Go! 순덕이들 hi hello 윤순임당. 네, 여러분, 오늘은 이브이나인을 보러 왔는데요. 저는 이렇게 인기가 많을지 몰랐어요, 사실. 왜냐면은 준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는 사실 제가 그렇게 막 이렇게 찾아보고 막 이렇게 관심 있게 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오자마자 소나타에 막 달려갔었거든. 인기쟁이 몰라봐서 미안해. 인기 엄청 많은 이 EV9 지금 바로 실물을 처음 봤는데요. 인기 많을 만한데? 왜냐면은 준대형 SUV 심지어 전기차, 순수 전기차다 보니까는 우리 아이들
프레스 브리핑.
그래서 많은 뭔
다음 프레스 브리핑 순서는
전기차로 준대형 에스유브이는 저도 처음인 것 같은데요. 패밀리카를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고 차체감도 굉장히 큰데 전기차다. 그런 폭발적인 반응이 올 수밖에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와서 알았어요. 아예 인기 많을만 하다는 거. 일단 디자인도 저는 굉장히 좀 이 디자인이 되게 뭔가 눈에 익숙해요. 왜냐면은 제 생애 첫 차가 바로 소울이었어요. 제 첫 차가. 제 눈에 이뻐서 바로 구매를 했던 차량이다 보니까는. 근데 이제는 소울이라는 차는 진짜 디자인도 너무 귀엽고 되게 잘 나왔었는데 소울이 길거리에 잘 많이 안 보이니까 그런 부분이 되게 좀, 좀 아쉽긴 했었거든요. 근데 이 EV9 은근히 알게 모르게 그 소울이랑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귀여움의 느낌이 있어요. 굉장히 순딩순딩해 보이고 디자인 자체는 많은 분들이 좀 선호할 수 있겠다 싶을 정도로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차가요, 생각보다요 엄청 높진 않아요. 이게 되게 의외의 점이에요. 저는 사실 준대형 에스유브이기도 하고 멀리서 봤을 땐 굉장히 애가 웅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막 여기까지 올 줄 알았어. 나는 이렇게 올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왜 그런가 했더니 지금 여기 이 바퀴랑 이 사이가 생각보다 되게 좁아요. 큰 SUV 차량들 이게 조금 더 올라가 있잖아요. 이 밑에 공간이 생각보다 여유가 좀 없어요. 이걸 보자마자 무슨 생각인 줄 알아요? 아, 얘 승차감 조금 좋을 것 같아. 차 가라앉아서 가는 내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스가 있을 것 같아. 위에서 빵빵빵빵 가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득하게 나갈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사실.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린다면 생각보다 이 기아 마크가 엄청 크거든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봤던 기아 마크 중에 가장 커요. 가장 큰데 그만큼 본넷이 크다 보니까 이 큰 기아 마크가 들어가도 티가 안 나.
누나 손바닥보다 더 큰데?
어. 이거 봐. 어, 뭐야. 이거 보여? 여러분 많이 커요. 이거 봐요. 이거 미쳤다. 이렇게 차이가 나. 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기아 마크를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얘가 이렇게 너무 조그마겠지? 그리고 앞에 보면은 이렇게 뭔가, 아, 이거 보면 사실 이거밖에 생각 안 나. 투게더가 생각나요. 투게더 이게 숟가락에 이렇게 침 바른 다음에 싹 퍼내면 이렇게 깔끔하게 퍼지는 거 알아요? 너무 깔끔하게 이쁘다. 근데 이 차량 기본 EV9 모델은 이렇고 지티 라인이 새로 나왔잖아요. 지티 라인은 여기 앞에 그릴들이 조금 더 이렇게 막 디테일적인 막 뭔가 스포티해 보이고 역동적인 느낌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지티 모델이라 하지 않았어?
지티 라인이라고. 라인이라고 했대.
나 그 정도는 알아.
야, 이 똥멍충아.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는 여기는 굉장히 깔끔한데 이 눈이에요. 눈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라이트가 예술적으로 꺾여 있어. 이런 부분들이 살짝 좀 미래적인 그런 디자인이지 않나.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이런 디테일 좋아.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조금 돼 있는 거. 그리고 여기는 비상등을 켜게 되면은 이 크리스탈 이 안에 있는 요 반짝반짝한 여기 여기서 나올 줄은 몰랐어요. 나는 뭔가 느낌스가. 여기서 이렇게 비상등이 이렇게 여기서 나와요. 오, 엄청 밝지. 오. 이 색상 너무 이쁜 것 같아. 근데 진짜로 이거요, 색상이 진짜 신기한 게요, 매트한 느낌에 약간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고급져요. 이거 진짜 색깔 이쁜 것 같아. 처음 보는 색상일세.
원래 근데 원래 고민할 때 그런 포즈로 고민하세요?
아, 이거 저는 유튜버니까는 모든 생각을 이렇게 행동으로 표현해줘야 돼요.
와, 진짜 계열받아.
어.
촬영 장소는 힘들 것 같아요.
아, 무슨 색깔이지? 썸네일 찍으시나요?
아니요.
이야, 휠도 이씨 어마어마하게 크다. 근데 이게 더 커 보이는 느낌이 구멍이 생각보다 안 보여서 더 커 보이는 것 같아. 이게 오로지 큰 휠이 다 보여요. 바퀴가 뒤지게 크다. 이런 디자인 진짜 신기하다. 이거 진짜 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기에 이 육각형이 이렇게 되게 크게 내 얼굴만한 게 들어가 있거든? 내가 지금 사람이 많아. 이거 봐요. 엄청 커요. 이거 진짜 크지?
타이어가 누나만 해.
나만 해?
이십일 인치 림이라 누나만 해.
와, 씨, 너무 크다. 타이어 너무 크다. 나 그렇게 왜소하지 않아요.
뭐야 갑자기.
옆모습에서 솔직히 진짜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본넷은 하얀색으로 있고 여기가 이렇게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그 밑에 타이어가 떨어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전체가 더 여기가 엄청 커 보여요. 이렇게 뭔가 물아일체, 일심동체 이렇게 된 것 같은 느낌? 너무 밋밋해 보이지 않고 화장을 해놓은 듯한 느낌이 어디서 오냐면은 앞에서도 굉장히 좀 깔끔한데도 이런 라이트 부분에는 이렇게 블랙 색상이 들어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더 또렷해 보여요. 그래서 그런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배우 같아. 왜 배우들은 메이크업을 할 때 화려한 화장보다 이렇게 또렷해 보이는 화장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약간 또렷한 화장을 한 것 같아. 이거 남성분들 절대 이해 못할 거야.
우리 채널 남성분들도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해 못할 거야, 순덕이분들. 그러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야, 지금 자세 뭔데?
태도가 너무 건방져요.
지금 자세 뭔데?
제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 윤순 우.
글씨를 만약에 윤순을 썼어요. 근데 그냥 하얀색 윤순보다 테두리를 넣으면 어떤 느낌이에요? 조금 또렷하게 강조되는 듯한 느낌이죠. 윤순.
와, 되게 일타 강사 같아.
쓰셔야 돼요. 윤순보다는 윤순 테두리 있는 게 또렷하다. 눈에 확 들어온다. 오케이. 와, 이렇게 뒷모습을 보면은 어? 앞에보다 뒤에는 은근히 강인함이 조금 있네. 터프함이 있네요. 어떤, 어, 어, 도대체 윤수님 어디서 터프함이 온다는 거예요? 약간 얘가 인상을 살짝 쓰고 있잖아요, 이렇게. 오히려 앞에서는 굉장히 순딩순딩, 아 진짜 누나, 아, 진짜 막 이럴 것 같아. 뒤에서는 야 윤수인! 이렇게 할 것 같아. 연한데 반말할 것 같아. 난 뒷모습이 좀 더 마음에 드네. 자, 그러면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키를 이게 거의 뭐 한 칠, 팔 센티미터 되거든요? 나 이거 원래 키였으면 이거 올라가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와, 좀 높아요 생각보다. 근데 진짜 차박 놀러 갔을 때도 이거 폴딩 됐을 때도 공간은 당연히 말해 뭐해 엄청 넓은 것 같고, 칠 인승 차량 사실 앞뒤로 굉장히 길이가 길긴 길잖아요. 근데 좌석이 그만큼 많은 것 치고 이만큼 공간이 나왔다는 거는 이거 폴딩했을 때 길이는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여기? 오, 대박이다. 앞에는 일자로 뚝뚝 들어가 있는 데에서 깜빡이가 나오고 여기는 이렇게 떠라랑 떠라랑 이렇게 여기서 나오네요. 이야, 와, 와.
지금 일 열에 앉으면은 먼저 눈이 정말 시원하다는 생각이 되어 있다 보니까 시원시원한 느낌인데요.
내부에 들어왔을 때 이런 반전이 있네. 저는 왜냐면 외관에서 봤을 때는 팰리세이드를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들어오니까 되게 카니발이야, 이거는.
그거보다 더 길어 보여. 십이 점 삼 인 휠이 이렇게 크잖아요.
이러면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
가리면 어떡하지라는 생각했는데,
공간이 너무 잘 빠졌어요. 와, 그리고 보시면은 와, 이런 거 뭐야? 여기 이렇게 편리 기능도 있어요? 이걸, 아, 이렇게. 어, 어, 수납이 엄청 좋아.
그래서 공조장치가 위에 보니까 이쪽에 뭐 되어 있고 하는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굉장히 넓어요.
이거 봐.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봐요. 우와, 이거 봐요. 미쳤죠? 이거 봐요.
그래서 마치 지금 현재 이 느낌은 차에 제가 파묻혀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진짜 미쳤죠? 미쳤죠? 와, 그리고 이런 공간을 살짝 빼가지고 여기 테이블 용도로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그래서 어, 한편으로는 차가 작으신 분은 어, 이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하셔서 직접 타보시면,
와, 여기다가 뭐 주전부리 같은 거 갖다 놓고 먹어도 좋겠다. 헉, 대박이다. 그리고 내부 들어왔을 때 사실 이게 좀 신기한 게 그레이 색상이랑 아이보리 색상이 굉장히 저한테 지금 눈에서 편안함을 좀 주거든요.
어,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거는 지피지 라인입니다.
근데 여기 이런 데 디자인이 신기해요.
지피지 라인과 일반 모델의 차이가 바로 이 부분이에요.
제가 이거를 크롬 색상이라든가 블랙 색상은 진짜 많이 봤잖아요, 사실.
저는 기본적으로 컵홀더에 커버가 있는 게
근데 여기도 그레이 색상이에요. 이런 부분이 굉장히 멀리서 봤을 때는 어 그냥 통일적으로 보이거든요.
이렇게 커버가 있는 거. 근데 기본 모델은 이 커버가 빠져 있습니다.
얘만 약간 반짝반짝 빛난다라는 느낌이 나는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되게 뭔가 얘 하나가 눈에 엄청 띄네요, 이게.
그 부분은 좀 많이 그리고 현대 기아차 차는 다 이런 부분들은
야, 이게 뒷자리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있어. 아, 씨, 좋다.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뒷자리가 생각보다 되게 편해요.
일렉션 시트가 구성되어 있는 것부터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장 편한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도 바로 지금 보이시겠지만 이 시트가요, 가로로 꽤 넓어요. 가로로 엄청 넓다 보니까는 앉았을 때요, 체구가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이 앉으셨을 때도 굉장히 편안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하단 이 컵홀더가 가장 많은 버튼들이 이 공간에 들어갔거든요.
와, 이게 무슨 장난 아니다.
도어 패널도 들어갔는데 여기 보시면 이랑 그다음에
진짜 좋은 게 뭔지 알아? 뒷자리에 가서 앉았다가요, 이렇게 앞으로 그냥 걸어 나와가지고요, 이렇게 하는 이런 동선들이 굉장히 편해요.
차키 핸들 손들이 위치 요 안쪽에 이 전체적으로 시동 스위치 피로 유지가 그랜저 나온 이후로 봤던 것보다는 좀 더
뒤에 보면 지금 폴딩이 돼 있거든? 이거 봐. 아, 너무 넓어. 너무 넓어. 와, 이거 너무 넓다. 어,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이 앞에 여기는 이런, 이 정도로 평탄화 될 줄 몰랐거든요.
도 하게 되어 있는 부분도 촉감은
생각보다 되게 평평해요. 여기가 뭔가 떠 있긴 해요, 사실. 근데 여기는 뭐 채우고서 앉아서 누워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합니다.
어, 이거 뒷자리 되게 편안한데요? 근데 사실 이거 뒷자리도 중요하지만 앞자리도 중요하죠. 운전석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들어왔어. <laughs> 뭔가 좋다. 왜 좋으냐면요, 시원시원해요. 가로 길이도요, 여기 보시면 뭔가 나온 입체감 없이 그냥 일자로 쭉 뻗어 있다 보니까는 개방감이 어마어마하고요. 굉장히 긴 것 같아요. 와, 저기 송풍구 손 절대 안다. 아, 내가 짧은 것이 아니야. 난 팔이 긴 편인데 안 닿아요. 가장 적극적으로 진짜 이 디자인 너무 좋아요라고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 가운데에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찐그레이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ambient light가 지금 이렇게 다 비춰지는 게 떠있는 듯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가운데에 뭔가 이렇게 대시보드가 막 이렇게 튀어나왔다가 막 이렇게 꺾여 있다가 이런 거 하나 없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굉장히 깔끔하게 일자로만 쭉 뻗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운전자 입장에서는 시야가 되게 개방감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되게 시원시원해요, 진짜로.
여기 눌려.
어, 뭐야 이거. 아, 그치, 전기차지, 차. 이 차 전기차야. 그래서 이렇게 개방감이 좋구나. 이게 많으면 하네.
특이한 게 케이블 꽂는 곳들이 이렇게 밑으로 나와 있네.
응. 여기에다 있는 것보다 여기에 있는 것도 편하긴 해요. 그냥 끌어다가 여기다 바로 할 수 있으니까.
그럼 근데 케이블들이 이렇게 주렁주렁 달릴 거 아니야.
그러면 왜? 이거 왜 이렇게 다 해놓으면 어떡해? 밑에다 놓으면 되지.
그러면 다시 꺼낼 때 밑으로 손 넣어야 되잖아.
어, 그치. 그러면은, 그러면 말이지. 그러면 말이지. 여기다 꽂으면 되지.
거기도 있어?
몰라. 아니, 아니. 케이블을 끌어다가 여기다 꽂으면 되지. 뭐 알아서 편한 데다 하면 되지. 조금만 올라가도 좋았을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나 많이 내려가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대시보드 이 앞에는 여기는 일자로 뻗어있고 송풍구는 살짝 저를 위해 꽂혀있는 게 은근히 개방적이면서 좀 안정감을 주는 것도 있어요. 이 디자인 너무 이쁘다. 송풍구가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저는. 또 이렇게 이런 손잡이 쪽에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비춰지는 것도 그렇고 이 디스플레이가요, 진짜 크거든요. 근데 여기 내부가 가로폭이 어마어마하다 보니까는 이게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커요. 이 디스플레이가 진짜 커요. 이거 의자 진짜 앞으로 다 당겨도 어 이거 전동 시트야? 어 히야. 뒤에가 이미 딱 근데 제가 앉았을 때 이 차량을 사실 이미 외관에서 보지 않고 탔더라고 하더라도 난 뒤에가 넓은지를 알 것 같아. 그 느낌적인 이 공간 느낌이 이 무시를 못해요. 무시하지 못하겠어.
지금 화면에 보면 누나 뒤로 엄청난 내부 공간이 있어.
와. 그리고 이 수납 공간이 정말 어마어마한 게 이렇게 봤을 때 개방감도 정말 좋지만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죠. 여기도 있죠. 오, 꽤 깊어. 여기도 있잖아요. 뒤에도 있어. 던져! 뒤로. 던져! 뒤로 다 던져도 돼. 공간이 말이 안 돼요, 진짜. 그리고 이런 부분도 굉장히 깔끔해요. 이렇게 닫았을 때 딱 이렇게 안 보이는 이런 느낌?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저는 살짝 아쉬운 거는 지금 이 모델은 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색상보다는 그냥 블랙이 나왔을 것 같기도 해요. 그레이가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블랙도 조금 더 섞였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게 그레이 그레이 해버리니까는 이게 ambient light를 비췄기 때문에 지금 뭔가 이렇게 딱 눈에 시선이 가는 거지, 얘만 보면은 솔직히 조금 밋밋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심심하고 깔끔한 그런 디자인 또 특유의 전기차 매력이잖아요, 사실. 이 차량은 이브이나인이라는 거. 그쵸?
이 정도면 충분하지. 나 처음에 아이오닉 파이브 봤을 때 얼마나 깜짝 놀란 줄 알아? 나 처음에 테슬라 봤을 때 얼마나 놀랐는 줄 알아요? 아, 전기차가 이런 맛이구나. 약간 강제로 나한테 주입식 교육을 시킨 듯한 느낌이었어. 되게 테슬라 딱 봤는데 어, 왜 이렇게 뭐가 없지? 이 차는 원래 뭐가 없는 것이야. 어? 전기차 어디 가서 있다 그러면 너가 촌스러운 것이야. 막 이러면서 주입식 교육을 막 받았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슬슬 막 ambient light도 나오고 막 이런 이 정도만 깔끔함으로 나와도 저는 정말 충분히 좀 화려하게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배색 조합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눈이 좀 심심할 틈이 별로 없긴 해요. 이 폰트가 사실 안 보여요, 잘. 라이트를 켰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 글씨체들이 넓은 면적에 비해 글씨체도 작고 하얀색이랑 이 그레이, 진한 그레이색이 더 진했다면 보였을 텐데 살짝 은은한 그레이빛이다 보니까는 보기 좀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블랙이 훨씬 나았을 것 같다라는 아주 조금 나의 조그만한 견해 정도랄까? 음. 막 그런 건 아니고요. 왜 눈치 보는 거야? 내가 아니면 아닐 수도 있지.
아무도 뭐라.
나 여기 블랙들이 더 이뻤을 것 같단 말이야. 블랙을 많이 보다 보니까는 그 색깔이 아니면 제가 조금 적응이 안 되나 봐요. 자, 이렇게 오늘 EV9 모델을 제가 한번 처음으로 보러 와봤는데요. 사실 뭐 이미 보기 전부터 아, 그거 알아요? EV9 엄청 핫하대요. 그거 알아요? EV9 지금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그거 알아요? EV9 엄청 잘 나왔대요. 이 얘기를 진짜 듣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오히려 외관에서 봤을 때는 어, 진짜 전기차 잘 나왔다. 이쁘다 이쁘다. EV9 너무 이쁘다. 내가 좋아하는 그런 귀여운 모습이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내부를 딱 들어가면서 ambient light 딱 보다 보니까는 어? 어, 얘가 전기차야 가솔린이야 모르겠어. 내부 뭐야 왜 이렇게 좋아. 그리고 공간을 딱 봐버리니까 어, 카니발이야 뭐야, 대형 에스유브이야 뭐야, 공간 왜 이렇게 좋아 이러면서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씩은 다 플러스가 돼서 저한테 와닿았어요. 그래서 그걸 뭐냐, 아, 인기 많을 만하네. 왜 이 차 관심이 그렇게 많이 가는지도 알겠고 진짜 많은 이제 아빠들 패밀리카 차박 캠핑 너무 좋아. 날씨 좋아. 와, 이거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사실. 자, 그럼 여기서 저는 마무리하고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아빠, 나 이거 사줘.